<laughs> 오늘 말씀은 저한테 해주시는 말씀이었어요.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사십이 년간 제 소행을 지켜봐 주셨어요. 제가 아프리카 가도록 가기를 기다리시면서 하루도 빼놓지 않고 저를 살펴보시고 도와주셨어요. 저는 어, 간호학교를 나왔는데 그 학교는 북, 미국 북장로교회에서 지원을 해서 병원을 세우고 간호학교를 지우고 그런 학교에서 교육을, 선교사 교육을 받았어요. 병원 이름도 예수병원이고 학교 이름도 예수 간호학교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거기서 배운 것은 간호 기술이 아니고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전하는가, 그것을 삼 년 동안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면서 예배 드리면서 혹독한 훈련을 받았어요. 그 훈련을 받고 바로 해외 선교를 간 친구도 있어요. 선배도 많이 있고요. 지금 현재도 계속하고 있고요. 근데 저는 내일 아프리카를 떠나려고 하는데 사십이 년이 걸렸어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믿음 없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믿지 않은 거죠. 그 동안에 저는 내 거를 움켜쥐려고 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걸 놓고 가라. 그거를 놓고 가면 더 좋은 것을 보여주겠다. 근데 그거를 저는 못 믿는 거죠. 이제 목사님께서 뭐 제 이제 시간 신성교사가 십삼 년간을 다녔다고 그러는데 그 십삼 년 동안은 저에게는 고통의 시간이었어요. 사실은. 그분은 아프리카 가는 것, 제가 볼 때는 그랬어요. 제가 아프리카 그 가는 모습이 꼭 무슨 모습이었는군이, 불난 집에서 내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빨리 불을 피해서 나가야 돼요. 불난 집에서 뭘 가져가겠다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빨리 나가야 돼. 내가 살기 위해서 빨리 나가야 돼요. 다름질 쳐서 확 뛰어, 뛰쳐나가요. 아프리카로. 아프리카에 가면은 거기에 또 불난 곳이 있어요. 불난 곳으로 들어가요.
저는 그렇게 보았어요, 목사님. 근데 그 뛰쳐나간 것이 소명이었구나, 콜링이었구나. 그 사람의 콜링이었는데 그분은 이렇게 특별한 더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그런지 그렇게 후딱 뛰쳐나갈 수 있었고, 저는 미지근한 신앙으로 이제서 가게 되어서 그래도 지금까지 이날이 올 때까지 하나님께서 참아주셨구나. 내 소양을 참아주셨구나. 여태까지 살려주신 거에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께서 많은 또 주위 분들, 뭐 노인 선교회, 또 각 교회에서 많은 기도를 해주시고 그 기도에 힘입어서 지금까지 지내왔고 저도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김명남 목사님 나오시고요. 그리고 목회자 여러분들, 장로님들 나오셔서 파송 기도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우리 최관신 목사님 보냈는데 이제 부인을 이제 보냅니다. 어, 거창하게 보내면 안 돌아올지도 모르는데 오고 싶어도 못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살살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시간으로 만들어 주시니까 이 믿음의 공동체로 가서 열심히 하시고 또 오셨다 또 왔다 갔다 하시면 되죠. 그죠? 네. 또 오세요. <laughs> 네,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제 사모님 여기 kneel 하시고요. 우리 모여서 기도하겠습니다. 김 목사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장로님들 나오시고 Doctor Sueda, would you come forth, please? Uh, all ordained people will come in here in joining in this prayer.
인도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온 교회가 기도하며 우리 사랑하는 김혜련 선교사님을 이제 아프리카로 보냅니다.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여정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최관신 목사님, 우리 사랑하시는 여정을 기다리고 있사온데 이제 두 분이 만나서 아프리카 지역에서 죽어가는 심령들을 위해 수고하고 애쓸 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던 하나님, 우리 최관신, 우리 김혜련 선교사님을 통하여 아프리카 르완다 지역에, 아니 온 아프리카 지역에 놀라운 주님의 사역을 이루어 주옵소서. 죽어가는 심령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건강치 못한 심령들이, 영혼들이, 육신들이 건강을 회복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오늘 함께하지 못합니다. 함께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기도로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할 수 있도록 도우셨고 언젠가 우리 함께 얼굴을 맞대고 이 아프리카 지역에서 함께 선교할 수 있는 시간도 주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땅끝까지 퍼지는 그 순간까지 함께 힘을 모아 노력하고 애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사랑하시는 여종과 그 여정에 가는 길을 주께서 동행해 주셨고 가는 길을 주께서 여시며 모든 계획들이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